어, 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몇 가지 말 나오는 것 중에 걱정되는 거 하나는 어, 아무래도 인공지능하고 이제 그 인공지능에 따른 이제 개인정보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코로나 발생하면서 이제 확진자들 동선 파악하고 하는데, 확진자들 동선은 이제 당연히 파악해야 되지만은 여기서 이제 개인정보를 얼마나 유출해야 될 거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논란이 나왔잖아요. 뭐 확진자 이제 동선을 파악했더니 이 사람의 패턴이나 이 사람의 개인적인 정보까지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긴, 생기니까요. 근데 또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제 확진자에 대해서는 이제 그 핸드폰 검사까지 이제 그 추적이나 이제 핸드폰 열람까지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을 이제 통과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대통령이 이제 뭐 독재다 뭐 그런 얘기, 이제 dictatorship 이런 건 얘기까지 이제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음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주의해서 어, 천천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모르겠어요. 좀 이제 공부하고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국제사회가 좀 이야기를 잘 해서 이거의 기술의 이제 속도를 좀 늦추는 게 필요하지 않나. 저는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구글의 씨이오도 한번 그 어디 라디오 인터뷰인가 나와가지고 한 얘기가, 자기는 투자자들한테 끝까지 설득을 했는데 이거 개발이 좀 천천히 돼야 된다고, 근데 투자자들을 설득할 수가 없었다. 이렇, 이렇게 이야기하는 인터뷰를 제가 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인공지능이라는 건 그 어쨌든 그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리고 이 사회가 준비가 먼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나타나는 동시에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날 테니까 아마 지금 코로나로 오는 이 정도의 충격이 또 오지 않을까요? 그 인공지능이 오면 더 클 수도 있고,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관련 법제나 사회적인 동의나 어디까지 발, 어디까지 개발할 거고 어느 어느 용도로 쓰일 거고 이런 제한을 두어 가면서, 그리고 국제사회 동의나 어느 정도의 합의가 있은 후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기술이 좀 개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기술 개발을 늦추고 좀 조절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이제 그 개인정보 같은 거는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개인정보를 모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누가 모을 거냐가 이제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뭐 모으는 것도 물론 문제죠. 내 개인정보를 왜 함부로 가져가는 거야? 내 핸드폰 내 돈 주고 샀는데 거기 있는 정보를 가져가다가 자기 이익에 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죠. 어쨌든 그렇게 함, 하면 안 되는데, 지금 같은 이제 급변하는 상황, 이제 위기 상황에서는 그런 거가 이제 정당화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정당화될 수 있어도 이거는 굉장히 좀 조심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유출은 어, 기본적으로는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정말 필요한 만큼 사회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는 정도에서 해야 되는 최소한의 개인정보만 음, 유출해야 되, 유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개인정보를 가지고 꼭 장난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이스라엘에서도 이제 그런 우려가 나타나고 있고, 그 저희도 굉장히 예의주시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 그 유발 하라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사회 전체가 굉장히 큰 이제 실험실이 됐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이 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저 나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미국의 사례를 보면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스웨덴도 마찬가지고 핀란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고, 싱가포르 마찬가지고 학교 개학 함부로 하면 안 되죠. 그리고 헝가리나 이스라엘의 경우 이럴 때 그 욕망을 가지고 이제 그 독재자의 길로 가려는 움직임이 반드시 있다. 그런 것도 조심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가 굉장히 선제적인 위치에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기회를 한국은 아주 잘 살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인공지능하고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료를 찾아보고 또 좋은 자료 있거나 나눌 게 있으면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